유재석과 하하가 지난해 한 약속을 지키러 홍천에 간다. 5월 3일 방송되는 MBC 놀면 뭐하니 에서는 다시 한번 홍천을 찾는 유재석과 하하, 그리고 게스트 임우일의 모습이 그려진다. 지난해 1일 택배기사로 변신한 유재석과 하하는 택배 서비스가 되지 않는 홍천 산골마을에 찾아가 다양한 인연을 맺었다. 특히 홍천의 웃음 전도사 염이한 여사와는 환상의 호흡을 빛내기도 했다. 당시 유재석과 하하는 염이한 여사와 5월에 삼을 먹으러 오겠다고 약속을 한 바, 이에 약속을 지키러 홍천에 뜬 유재석과 하하의 모습이 기대를 높인다. 홍천을 세 번째 찾은 유재석은 이제 내비게이션 없이도 염이현 여사의 집을 찾아간다. 염이한 여사는 마당까지 달려나와 유재석과 하하를 맞이한다. 염이한 여사는 방송 나가고 스타가 됐어 라면서 홍천 군수에게 섭외 러브콜을 받은 에피소드를 푼다. 거의 홍천 유재석이 된 염이한 여사는 남편을 소개하는데 유재석은 아버님 스타가 되고 싶으신 건가요? 라고 부추겨 웃음을 자아낸다. 막내 기사로 온 임우일은 놀면 뭐하니 다섯 번째 출연에 나 혼자 산다까지 출연한 MBC 차기 예능 아들로 급부상해 눈길을 끈다. 유재석과 하하는 우일이 요즘 바쁘다 라면서 임우일을 띄우는데 홍천 산골마을에서 실전 인지도 테스트에 들어가 어떤 반응을 얻을지 관심이 모인다. 그런가 하면 유재석, 하하, 임우일은 홍천 윈터, 홍천 카리나를 만나 토크를 하고 가는 곳마다 포식을 한다. 오랜만에 찾은 홍천에서 어떤 웃음 만발 일들이 있었을까?